안녕하세요. 비키니 프로 명민정입니다. 오늘은 일단 헬스장에 가면 늘 있는 벤치를 활용을 해서 상체에 대한 고정값을 쓰고, 추가적으로 저희가 이제 자주 사용하는 바벨이나 덤벨을 이용해서 무게를 가지고 하는 브릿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그러면 두 번째 동작에 대해서 배워보게 될 건데, 우선 첫 번째 영상을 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브릿지 영상을 먼저 시청해 주시고 어느 정도 동작이 선행이 되셨다 하시면 이 단계로 넘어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주시고. 네. 제가 어제 하체 운동을 했거든요. 이 영상 제작을 하는 오늘 시점에 다리 근육통이 <laughs> 지금 있어서 이거를 좀 풀어주고 영상 촬영하면 좋을 것 같아서 또 들고 왔습니다.
네.
바로 전원을 켜서 근육통이 있는 부위들을 가볍게 한번 풀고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게 강도를 최대치로 올려놔도 지금 제가 근육통이 있는 상태에서 마사지를 함에도 그렇게 불편함이 크게 없거든요. 운동 중간중간에 쓰셔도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옆에 두고 운동 한 세트 끝나고 나면 삼십 초 정도 가볍게 풀어주고, 또 한 세트 끝나고 나면 삼십 초 가볍게 풀어주고, 이런 식으로. 덤벨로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 무게는 사실 욕심은 부리지 않을 거예요. 그래도 한 칠 킬로그램로 한번 해볼까요? 맨몸 브릿지 동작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운동을 할 때 기본적인 세팅 자세를 잡으려면 몸이 이완이 된 상태가 아니라 최대 수축 상태에서 세팅을 잡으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이 벤치에 나의 상체를 고정을 시킬 건데 날개뼈를 여기다 기대고 고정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바닥에서 하는 맨몸 브릿지를 할 때는 누워서 하시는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고개가 젖혀지면서 뒤통수가 받쳐졌는데, 이렇게 벤치에서 하게 되실 때는 받쳐주는 곳이 없기 때문에 내가 임의적으로 턱끝을 당기고 시선을 정면을 보게끔 목에 힘을 좀 써주셔야 해요. 이 상태에서 발의 간격은 골반 너비 정도로 세팅을 하고 발날은 열한 시, 한 시 방향으로 가볍게 열어서 최대 수축을 유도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을게요. 이 상태에서 최대치 들어 올려진 상태에서 다시 한번 발바닥의 위치를 보시면 되는데, 들어 올릴 때 허리가 꺾이면 안 돼요. 올리시기 이전에 복부를 가볍게 말아 당겨서 배심이 좀 들어가 있다 라고 느껴지신 상태에서 골반을 최대치로 들어 올려봐 주시면 되는데, 최대치라는 게 가늠이 안 오시면 옆에서 봤을 때 무릎, 골반, 어깨가 일직선으로 맞춰지는 지점까지 한번 올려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최대 수축 구간을 만들어 놓고 이 상태에서 무릎 아래 발목, 뒤꿈치의 위치를 맞춰봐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벤치에서 하는 기본적인 몸에 대한 형태를 잡는 힘. 이렇게 해서 몸에 대한 위치를 정확히 잡으신 상태에서 무게를 그 위에 얹어놔 주시는 건데, 이렇게 만졌을 때 뼈들이 만져지실 거예요. 이 위에다가 매트 같은 거를 하나 올려주셔도 좋고, 바벨을 하실 때는 스미스 머신에 거는 목 패드 있잖아요. 그 어깨 패드를 바벨에 감싸놓고 올려주셔도 좋고, 그런 것들이 다 없다라고 하시면 수건이라도 하나 덧대주시면 훨씬 더 덜 아픕니다. 저는 칠 킬로그램짜리 덤벨을 올릴 건데, 얘를 올릴 때는 뼈 말고 접히는 골반 위에 그대로 올려놔 주시면 좋아요. 여기 올려놓으셔야 수평면 뒤에 있는 둔근을 쓰시는 거고, 얘를 너무 위쪽으로 올려버리면 허리의 긴장감이 연결이 되실 수가 있어요. 접히는 골반 위에 덤벨을 얹어놓고 최대치 수축 구간에서 관절에 대한 세팅값을 먼저 잡아주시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하시는 동안 무릎의 좌우 이동값이 생기지 않게 무릎도 열한 시, 한 시 방향으로 약간 벌려놓은 상태. 양손으로는 덤벨을 가볍게 말아잡아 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턱을 당겨서 시선은 계속 정면을 바라보게 고정값을 주실 거고, 덤벨은 가볍게 말아주신 상태에서 최대 수축 구간을 잡았을 때 이 항문 주변근이 깨물린 느낌이 잡혀진 상태에서 숨을 크게 마시고 엉덩이를 아래로 밀어 내려주시는 거예요. 내리실 때는 몸이 반 접힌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럼 시선도 그대로 따라가면서 정면을 바라보시게 됩니다. 다시 올리실 때는 뒤꿈치로 지면을 밟는 힘이 일 번, 그 상태에서 엉덩이 힘으로 밀어 올리는데 최대 수축 구간까지는 가셔야 돼요. 내려갈 때는 호흡을 크게 마셔주시고 올라올 때는 후 내뱉어주면서 최대 수축 구간. 턱은 그냥 가볍게 당겨주시고 시선은 계속 정면을 바라보는 느낌을 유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계속 내가 왔다 갔다 하는 동안 이 복부에 살짝 말려서 복부의 압력이 올라왔을 때도 유지가 되고 계셔야 되고, 내려갔을 때도 복부의 압력이 유지가 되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올라왔을 때 허리를 꺾으면서 밀어올리는 힘을 좀 막으실 수가 있어요. 허리의 힘이 뺏겨버리면 우리가 써야 될 둔근에 대한 힘이 뺏긴다. 운동을 할 때 기본적인 몸의 힘점들은 거의 다 동일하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항상 이 복부에 대한 압력점을 풀지 않으시는 거 중요합니다. 음. 자세가 충분히 나오시면 무게는 점진적으로 얼마든지 올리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가벼운 무게로 먼저 선행을 하시고 몸의 관절값을 잡았을 때 힘이 새지 않으면서 동작이 충분히 나온다 라고 하시면 그때부터는 무게를 계속 올리셔도 괜찮습니다.
스미스 머신에서 가져온 어깨 패드고 이렇게 바벨에 감싸서 사용하시면 얹어놨을 때 짓눌리는 불편감을 좀 해소하실 수가 있어요. 좌우로 긴 무게이기 때문에 손으로 어느 정도 이 무게를 잡아놓으신 상태에서 시작을 하실 거예요. 오버그립도 좋고 언더그립도 상관없으니 내가 이 덤벨을 꽉 잡을 수 있는 편안한 그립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잡으신 상태에서 무게를 가지고 기대어 주시면 돼요. 기대기는 하지만 날개뼈의 하각 아래쪽 부분을 조금 더 짓누르듯이 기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나의 골반 너비로 세팅을 해놓고 양쪽 발날을 열한 시, 한 시 방향, 무릎도 열한 시, 한 시 방향으로 세팅을 해놓으시고 발을 디디는 위치 설정을 하실 때는 이완 구간이 아니라 최대 수축 구간에서 다시 한번 뒤꿈치의 모양, 위치를 확인을 한번 해주시고 이게 끝나셨다면 숨을 크게 들이마시면서 엉덩이를 아래로 밀어 내려주시면 돼요. 이때 몸이 반이 접힌다 생각을 해주시고 올라가실 때는 뒤꿈치의 힘이 일 번이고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밀어 올리는 느낌. 최대 수축 구간에 가셨을 때 복부에 압력이 풀리시면 안 돼요. 숨을 마시면서 최대치 내려주셨다가 올라오실 때도 호흡을 내뱉으면서 최대치 수축을 해주시고 눈으로 계속 무릎의 위치를 확인을 하시면서 이 무릎이 안으로 쏟아지지 않는지 계속 체킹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 안쪽에서 받쳐주는 힘들이 부족하다 보면 밀면서 힘을 쓰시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이 각도를 유지를 하시면서 주동근에 대한 힘을 훨씬 더 집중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말릴 정도로 힘이 풀리면 그때 멈추는 게 좋겠네요.
그쵸. 멈추시고 무게를 다시 한번 세팅을 해주시고 맨몸으로 먼저 수행을 해주셔도 좋고요. 내전근 운동을 먼저 하고 들어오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헬스장 가면 이 스미스 머신에서 여성분들 힙쓰러스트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되게 대중적인 운동인데 앞서 했던 운동들과 사실 다르지는 않아요. 이 스미스 머신의 가장 좋은 점은 궤적이 고정각, 이 모양새가 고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앞서 했던 운동들보다는 안정성을 가진 상태에서 무게를 좀 다룰 수가 있다는 장점이 좀 있어요. 내가 맨몸 운동으로 어느 정도 엉덩이에 대한 움직임과 힘점들을 연습을 많이 하셨다면 이 스미스 머신에서는 그전보단 조금 더 무게를 한번 걸어볼까? 그 시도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움직이는 바벨이 위치 자체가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벤치를 이동을 하셔서 적절한 위치를 먼저 찾아주셔야 돼요. 근데 그 위치가 내가 이 바를 접히는 골반 위에 얹어놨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뒤에 있는 벤치에 나의 날개뼈가 기대어져야 하거든요. 해보셔야 좀 더 정확하게 아실 수가 있어요. 들어가신 상태에서 위치를 먼저 맞춰 놓으시고 거기에 맞춰서 뒤에 있는 벤치에 나의 날개뼈 아래쪽 하각 쪽이 눌리는 느낌과 날개뼈 전체를 기대고 있다라는 느낌의 간격을 먼저 설정을 해주시면 좋아요.
벤치가 너무 멀거나 너무 가까워지지 않도록 본인 체형에 맞게 길이 조정을 해주시는 게 첫 번째예요. 힙쓰러스트 머신도 스미스 머신처럼 간격 조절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위치 설정이 끝나셨다면 내 몸 위에 무게를 얹어 놓으신 상태에서 다시 한번 손으로 쥐는 힘을 줘서 이 바에 대한 힘점을 다시 한번 손의 힘으로 고정값을 잡으실 거예요. 중요한 거는 발간격은 일단 골반 너비, 발날 무릎을 열한 시, 한 시 방향으로 벌려놓으신 상태에서 고정, 최대치로 밀어 올린 상태에서 무릎 아래 발목과 뒤꿈치를 만들어 주시는 게 첫 번째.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복부의 압력이 유지가 되고 있고 턱을 당겨서 시선은 정면을 보고 계신 상태에서 이 압이 풀리지 않게끔 골반을 밀어 엉덩이를 밀어 내리는 힘을 쓰셨다가 올리실 때는 뒤꿈치의 힘이 일 번, 뒤꿈치의 힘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복압 유지하시고 엉덩이를 천장 위로 밀어 올리는 느낌을 최대 수축 구간까지 잡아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호흡 마시면서 밀어 내리셨다가 밀어 올리는 힘을 써주시면 좋아요. 스미스 머신은 안정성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최대 수축 구간에서 조금 더 머무는 힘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양성을 위해서 덤벨로도 해보고 바벨로도 해보고 스미스 머신으로도 해보고 힙쓰러스트 머신으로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좋아요. 보시다시피 이 스미스 머신은 가둬진 상태에서 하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몸의 관절의 모양을 잘 잡아놓으신 상태에서 수직 운동을 조금 더 잘한다. 위로 올렸다가 아래로 내린다. 이 구간에 대한 움직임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주시면 좋아요. 힙 thrust는 사실 지금처럼 배가 하늘을 바라보이게 누워서 하는 thrust가 대중화가 많이 되어 있지만 서서 하는 hip thrust도 굉장히 좋은 운동 방법 중에 하나예요. 다음 시간에는 standing hip thrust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엉덩이 근육을 주동근으로 잘 사용을 하시려면 이외의 것들도 많이 도와주는 힘이 필요한데, 그러려면 사실 뒤허벅지의 힘도 평상시에 많이 좀 길러 놓으셔야 하고, 그리고 중요한 코어의 힘, 이 몸통을 단단하게 고정하고 조이는 힘도 굉장히 중요하고, 앞 허벅지에 대한 유연성, 길이감도 굉장히 중요하고, 발목에 대한 안정성도 굉장히 필요한 운동이기 때문에 이 hip thrust가 단순히 엉덩이 운동이다 그런 느낌보다는 전체적인 근육무리들의 조화로운 힘을 이용을 해서 엉덩이를 조금 더 주되게 쓰는 운동이기 때문에 다른 운동들도 충분히 선행을 하시면서 이 hip thrust도 같이 병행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